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상윤이 저희 집에 놀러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역으로 마중 겸 인트로 겸 이렇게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집에 와서 놀기로 했잖아요. 근데 이걸 찍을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굉장히 안 좋게 볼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걸 알고, 그리고 아무리 말해도 그냥 자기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건지를 둘이서 친하게 지내면서 많이 느꼈기 때문에 아무쪼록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해를 하실 분들은 어차피 이렇게 말해도 다 오해하실 거기 때문에 아무튼 잘 놀아보려고 합니다. 카메라 들려? <laughs> 왜, 왜 뛰고 그래? 아. 자.
오!
야, 이거 봐.
어.
시즈닝 해놨어. 야, 이거 봐. 다 해놨어. 이거 한 삼십 분, 한 시간 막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그러길래 그냥 아까 해놨어.
음. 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이거 백종원이 어떻게 하는지 레시피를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봤어.
봤어지 보고 있어가 아니잖아.
자작하게. 야, 이거 세 번이나 봤어.
아, 진짜 불안하다.
와, 멋있다.
아, 가지 자르고 넣으라고 할걸. 저거 신경 좀 쓰게. 무서워 죽겠네.
아니야, 나 요리 그렇게 못하지 않아.
야, 이미 탔다, 야.
아니거든?
근데 너무 강불 아니야, 지금?
그렇게 하래. 이건 뒤집어야 돼, 이건 뒤집어야 돼.
아, 아닌 것 같은.
어, 무서워.
자, 여기는 천우영의 화제쇼 현장에 와 있는데요. 현장은 자욱한 연기로 가득합니다.
야, 아직도 레어야.
애초에 나는 강불로 하는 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 어차피 겉이 저렇게 다 타는데.
아니, 강, 아니, 아니야. 강불은 겉을 위한 거고, 이제 줄였잖아. 약불로 속을 익히는 거야. 백종원이 그랬어.
어...
한번 이걸로 tasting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진짜 잘하고.
이거 재울 때 소금도 쓴 거지?
당연.
잘 잘리면 솔직히 괜찮을 듯?
헉, 야, 맛있겠다. 와, 야, 완벽한 거 같은데? 야, 여기 단면 좀 찍어봐. 빨리.
완벽?
야, 레어. 완전 레어. 자.
응? 괜찮아.
야!
맛있네.
나 잘한다니까. 나도 한번 먹어볼게. 완벽하네. 맛있다.
맞지? 아니, 연기 엄마가.
알려주나요? 구운 다음에 그 사람은 이렇게 자작하게 하지 않았는데 내 생각에 기름을 조금 버린 다음에 거기다가 야채를 볶는 거야.
네 생각을 넣지 말라고.
아니 아니 그 마늘을 먼저 볶고
근데 면은 언제 해?
아, 면 원팬 파스타라서 얘네 하고 여기다가 면을 넣어서 하는 거거든?
근데 왜 야채를 먼저 볶아?
어, 야채 그렇게 하던데? 국밥이가?
잘했어. 다행이다.
그냥 야채를 볶고 그 다음에 볶은 다음에 거기다가 파스타 면을 넣고 물을 붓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근데 나 구운 마늘 잘 안 먹는데.
그래서 많이 먹을게.
가까이서 찍어야 되나?
어. 기름이 이제 좀 식어서. 나 이거 하... 연습했잖아 오늘.
아, 또 김동현 따라하겠다고 또. 아, 진짜.
야, 이거 봐. 나 잘하는 거 봐.
유튜브 친구들한테 물어봐. 더 잘하죠? 물 사백 밀리리터.
유튜브 해도 되겠다, 야. 하고.
뻥.
아, 진짜. 뭐하냐? 야, 잠깐만. 야, 너 진짜 큰일 날 짓을 하는구나.
왜?
뭐, 이게 나사가 풀리고 있었어.
아, 그래서.
어.
아, 어쩐지 유키스 하더라.
그 빙글빙글.
빙글빙글 한다고. 왜 이렇게 뒤적거려?
국가비가 이렇게 해.
오케이. <laughs> 너 국가비가 사실 안 했는데 계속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
<laughs> 진짜 아니야, 진짜. 너 내 유튜브 제대로 안 봤지? 거기서 나오는데.
소금 근데 안 쳐도 돼?
소금, 아.
아,
와우, 너 정말 멋있다.
아 벌써 벌써 신뢰도 십오 하락. 야, 그럼 저 면수를 다 졸일 때까지 타는 거야?
그러던데? 근데 너무 없으면 버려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으면 버려야 되는 거겠지.
응, 너무 많으면 버려야 될 것 같아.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으면서 왜 그래, 진짜?
너 왜 이렇게 나같이 말해?
아, 네가 자주 그랬었나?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어.
그래.
내가, 내가 대충 말했는데 네가 지적해줄 때마다 무슨 말인지 대충 알아들었잖아.
어,
다시.
어,
완전.
어, 좀, 왜냐면 하나, 둘, 세 번? 일단 넣고.
왜 계량 안 해? 몇 번이라고 했는데 국가비가?
그, 그 사람은 바질페스토 파스타 아니고 크림 파스타.
아, 망했어.
아, 진짜 죽고 싶은가 보지?
아, 왜, 왜 그랬어?
먹어보고 한번 부족하면 한 번 더 넣으면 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좀 더 뒤, 좀 더, 잠깐만. 아, 절대 아니야?
아, 어. 나 플레이팅 못하는 거 알지?
플레이팅이라는 고귀한 단어를 여기다 붙이지 마. 쏟다 정도로.
자, 이렇게 하고. 어, 괜찮다. 괜찮아.
푹!
너 주, <laughs> 너를?
이제 고기를 썰었으니까 너를 자를 차례.
괜찮네, 괜찮네. 야, 이거 봐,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너무 레어인데?
내 혼신처럼 보인다.
이거는 미디움 레어고 이거가 딱 레어네. 이거 안 이쁘니까 하나 먹을래?
아니, 안 먹을래. 아! 먹을걸. 이렇게 낼름 먹을 줄 알았겠냐고? 나는 바질 페스토랑 같이 먹으려고 했단 말이야.
아, 잘한다 진짜. 나 어떡하냐? 요리를 이렇게 잘해가지고.
에휴.
<laughs> 두 줄로 이렇게 싸우면 될 것 같아. 그치?
이미 망한 플레이팅 이, 이쁘게 싸우려고 노력하지 마.
아니야. 지금 <laughs> 이뻐지고 있어.
이뻐지는 중입니다. 아, 맛있겠다.
그치. 여기다 놓고, 놓고 먹자.
스테이크랑 먹어볼게.
오케이.
한 입 더. 한 입 더. 오케이.
면만 먹기에 조금 그렇긴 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성공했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와.
인정. 이건 진짜 잘 잘 됐네.
음.
맛있다.
맛있게 다녀오셨나봐요.
괜찮네. 그만해.
음. 음.
괜찮네. 성공, 성공.
미쳤다. 와사비, 와사비. 또 돌아간다, 진짜.
근데 여기 두유 먹으면 진짜 맛있다. 짠. 나 오늘 취해 볼랑게.
왜 그따구로 웃냐고?
음.
<laughs> 미안해. <laughs> 카메라 의식했나봐.
이쁘게 웃으려고 최선을 다한 웃음. <laughs>
당연하지. 뭐야.
왜 짠도 안 하고 먹을래?
뭐라고?
아, 맛있다 라고 했어. 왜 짠도 안 하고 먹냐 라고 했는데.
짠 했잖아.
했어?
응. 근데 맨날 안 먹는 게 종특이잖아. <laughs> 떨어졌어, 여기. 소독 됐겠어요. 정수리 소독하고 좋겠네.
탈모 예방에 알코올이 효과적이래.
음, 진짜로?
돌았냐?
<laughs> 맞아.
오리주멀럭이랑 오이무침이랑 먹으면 되겠다. 게이드?
그래?
야, 지금 오이무침 먹으면 안 돼?
돼.
야, 갑자기 너가 느껴서 말하자마자 어? 오이무침이면 딱인데? 라고.
어때?
음, 맛있다.
나 이거 <laughs> 무칠 때 이게 무슨 맛이야? 이러면서 <laughs> 무쳤는데.
근데 약간
음, 그냥 무,
오이무침 치고는 오, 유치한, 유치한 양념이긴 하거든? 좀 달아.
어, 뭔가. 아, 너무 셔, 신 거야. 내가 신 걸 잘 못 먹거든.
시진 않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셔서 설탕을 더 넣었어.
아, 그게 결론이었군. 야, 오이무침이랑 먹으면 죽음이다. 너무 맛있다.
아, 맛있겠다. 이번에 양념이 저번 거를 한번 먹어보니까 이번에 좀 알겠더라고. 와, 진짜 이거는 이번에 진짜 맛있겠다. 색깔이 달라 저번에.
소중한 마음을 지켜줘 언제나.
지켜줘 언제나. 갑자기 너무 당황했네.
아, 먹어볼까?
맛있게 먹어. 뜨겁겠다.
음. 약간 집에서 해먹는 것처럼 되긴 했어? 무슨 느낌인지 알아?
어. 약간 우리 엄마가 해준 것 같아.
그치 그치. 약간 그런 양념처럼 됐어.
너랑 같이 찍을까?
좋지.
하나, 둘, 셋.
너 이렇게 베베 꼬고 있냐 몸을? 공깃밥 먹고 싶다?
해줘?
아니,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양이 너무 많아지지.
배불러가지고. 어, 좀 춥지. 춥네.
잘 죽어.
Thank you.
아무튼 자, 저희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laughs> 술, 술도 오늘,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어, 저 꼴불견 진짜.
재밌게 보셨나요? 남은 오리주물럭이랑 술이랑 맛있게 먹고 잘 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